떨어져 어두운 길을 서로 일으켜주고 가다 못 가면 쉬었다 가자. 아픈 거리 서로 기대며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마침내 하나 됨을 위하여.
야권연대를 위하여 단일화를 촉구합니다. 촉구한다.
국민명령 단일화!
단일화!
국민명령 단일화!
촉구합니다.
촉구한다!
일자가 안 보이잖아요, 일자가.
일자가 안 보이는데 누구야?
아, 일자 높이 들어야 돼요.
빨리빨리 들어.
이거 앞에서 좀 잘 봐. 글씨
가리지 말고.
한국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.
자, 다시 한번.
승리하고 싶습니까?
네.
단일화 이룹시다.
네.
승리하고 싶습니까?
네.
야권 연대합시다.
네.
승리하고 싶습니까? 네. 촛불을 높이 듭시다.
한 글자씩. 국.
민.
아니야, 국. 국. 민. 민. 명. 명. 령. 영. 단. 단. 일. 일. 화. 화.
예. 끝.
제주 제주 카페가 영어로 그냥 한번 해버려야 되는데.
어떻게 거예요? 목사님 어떻게 할 거예요?
아.
눌렀죠? 아, 아직 안 눌렀구나. 아이고 이걸.